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일 절 또 내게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말하기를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되 성전 바깥 마당은 측량하지 말고 그냥 두라. 이것은 이방인에게 주었은즉 그들이 거룩한 성을 마흔두 달 동안 짓밟으리라. 아멘. 지팡이 같은 갈대는 자를 의미합니다. 이 자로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라고 합니다. 반면에 성전 바깥 마당은 측량하지 말라고 하는데 그 이유는 그곳에는 이방, 그곳은 이방인에게 준 땅이기 때문이죠. 이 측량은 그리스도인들의 보호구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외국에 있는 대사관처럼 치외 법권, 법권 구역이어서 자국민을 보호할 수 있는 지역이죠. 이곳에 들어가기만 하면 보호를 받는 겁니다. 이와 같은 구역이 우리들에게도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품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품으로 파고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반드시 지키고 보호해 주십니다. 암탉이 병아리를 날개로 품듯이 우리가 하나님 품으로 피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거죠. 시편 구십일 편 구 절입니다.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네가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르리로다. 하나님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coughs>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아멘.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을 때 화나 재앙이 미치지 못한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명령하사 지켜주시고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시고 사자와 독사를 밟는다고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지시고 높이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만 피하면 됩니다. 하나님은 화나 재앙이 미치지 못하는 치외 법권과 같은 분이시죠.
병아리가 암탉 품, 품, 암탉 품으로 숨듯이 우리들은 하나님께만 숨으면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영원한 피난처가 되실 것입니다. 삼 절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천이백육십 일을 예언하리라. 그들은 이 땅의 주 앞에 서 있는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니 만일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그들의 입에서 불이 나와서 그들의 원수를 삼켜버릴 것이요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반드시 그와 같이 죽음을, 죽임을 당하리라. 그들이 권능을 가지고 하늘을 닫아 그 예언을 하는 날 동안 비가 오지 못하게 하고 또 권능을 가지고 물을 피로 변하게 하고 아무 때든지 원하는 대로 여러 가지 재앙으로 땅을 치리로다. 아멘. 두 증인이 나오는데 이들에게 권세를 주셨다고 합니다. 이들은 주 앞에 서 있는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라고 하는데 이들이 누굴까요? 다양한 신학자들의 견해가 있지만 교회 안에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제자들이라고 보면 될 것입니다. 이들을 주께서 지키신다고 하죠. 누구든지 이들을 해하고자 하면 오히려 그들이 죽임을 당한다고 합니다. 이들이 천이백육십 일을 예언하는데 삼 년 반입니다. 또한 이들이 권능을 가지고 비가 오지 못하게 하고 물을 피로 변하게 하고 여러 가지 재앙으로 땅을 친다고 합니다. 주님의 능력으로 놀라운 이적들을 행하는 거죠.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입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아멘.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자에게는 이와 같은 기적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는 멀게 느껴지지만 선교지에서는 아직도 이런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프리카에서는 죽은 자들이 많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이슬람 지역에서도 많은 이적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권세를 부어주시는 거죠. 베드로가 성전 미문에서 날 때부터 걷지 못하는 자를 일으킬 때 했던 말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도행전 삼 장 육 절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아멘. 걷지 못한 자를 일으킨 것은 베드로의 능력이 아니라 예수님의 능력이었죠.
베드로가 믿고 있는 예수님이 병자를 일으킨 겁니다. 주께서 베드로에게 능력을 주신 거죠. 우리는 이 사실을 늘 명심해야 합니다. 우리가 잘난 게 하나도 없고 우리의 능력도 아닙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능력과 권세를 주신 거죠. 우리는 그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고 그 힘으로 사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날마다 죽는다고 했는데 그 이유도 결국은 같은 이유 때문일 것입니다. 자신이 죽어야 자신 안에 거하시는 주님의 권능이 나타나기 때문이죠. 주께서는 단지 바울을 도구로 사용하신 것입니다. 모든 능력은 주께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과 모든 재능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에 불과합니다. 그것을 깨닫고 우리는 늘 겸손히 주님 의지하면서 살아야 할 것입니다. 칠 절. 그들이 그 증언을 마칠 때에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이 그들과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 그들을 이기고 그들을 죽일 터인즉 그들의 시체가 큰 성 길에 있으리니 그 성은 영적으로 하면 소돔이라고도 하고 애굽이라고도 하니 곧 그들의 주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이라. 백성들과 족속과 방언과 나라 중에서 사람들이 그 시체를 사흘 반 동안을 보며 무덤에 장사하지 못하게 하리로다. 이 두 선지자가 땅에 사는 자들을 괴롭게 한 고로 땅에 사는 자들이 그들의 죽음을 즐거워하고 기뻐하여 서로 예물을 보내리라 하더라. 삼 일 반 후에 하나님께로부터 생기가 그들 속에 들어가매 그들이 발로 일어서니 구경하는 자들이 크게 두려워하더라. 하늘로부터 큰 음성이 있어 이리로 올라오라 함을 그들이 듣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니 그들의 원수들도 구경하더라. 그때 큰 지진이 나서 성 십분의 일이 무너지고 지진에 죽은 사람이 칠천이라. 그 남은 자들이 두려워하여 영광을 하늘에 하나님께 돌리더라. 둘째 화는 지나갔으나 보라, 셋째 화가 속히 이르는도다. 아멘. 두 증인이 그 증언을 마칠 때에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온 짐승에 의해 그만 순교하고 맙니다. 자, 이 대목에서 중요한 구절은 증언을 마칠 때라는 칠 절 말씀입니다. 해야 할 사명을 다한 후에, 증언을 마친 후에 순교한 거죠. 사명이 있는 자는 죽지 않는다고 했는데 사명을 다한 자는 이제 죽을 수 있다는 말이기도 하죠. 두 증인은 하나님의 사명을 다 감당하고 순교한 것입니다.
우리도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사명을 다 주셨죠. 그 사명을 깨닫느냐 깨닫지 못하느냐의 차이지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 다 있습니다. 그것을 빨리 발견하고 그 사명대로 살아야 합니다. 그럴 때 가장 복된 삶을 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죽음으로 끝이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두 증인이 죽음으로 다 끝이 난 것 같고 어, 악인들이 기뻐하는 것을 보고 두 증인이 실패한 것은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들이 삼 일 반 만에 다시 부활하게 되죠. 그 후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게 되는데 원수들이 이 모습을 보고 다 놀라게 됩니다. 결국 승리하게 된 거죠. 우리도 이렇게 영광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두 증인은 주님을 위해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일평생 헌신하다가 주어진 사명을 다하고 순교했죠. 그 후 부활로 영광스럽게 하늘로 오르게 됐습니다. 비록 악한 짐승과 같은 존재에게 죽임을 당했지만 죽었다고 실패한 삶이 아니었죠. 오히려 이 죽음으로 인해 더 큰 상급과 칭찬을 받게 된 겁니다. 영광스러운 죽음과 부활을 맞이한 거죠. 주님 위해 열심히 사는 게 중요합니다. 주어진 사명을 완수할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살아내는 것이 중요하죠. 그러다가 우리도 언젠가는 죽을 겁니다. 억울한 죽음을 맞이하고 우리의 죽음을 악인들이 기뻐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서 더 귀중한 것입니다. 시편 백십육 편 십오 절입니다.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로다. 아멘. 두 증인의 죽음은 귀중한 거죠. 경건한 삶을 살았고 사명을 완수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들도 이렇게 귀중한 죽음을 맞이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인생 살아가는 것이 가장 복된 삶이 될 것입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귀중한 것이라고 했는데 우리 또한 그러한 죽음을 맞이하게 하옵소서. 사명을 완수하게 하옵소서. 그 사명을 쫓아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